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관계대명사 which와 that에 대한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책에서는 관계대명사가 이제 주격이냐, 목적격이냐에 관계없이 선행사가 무엇이냐에 따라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닐 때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 which랑 that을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ich랑 that 앞에는, 관계대명사 앞에는 무조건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쵸? 근데 얘네의 선행사는 뭐다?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닌 선행사 which와 that 쓸 수 있습니다. 일단 관계대명사 which는 어, 주격으로도 그리고 목적격 형태로도 둘 다 사용할 수 있죠. 그쵸? 주격과 목적격 형태 둘 다 쓸 수 있고요. 이 두 개의 형태 모두 다 which 대신에 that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목적격으로 쓰인 관계대명사는 일상생활에서 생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만 그래요, 얘들아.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일이 없어요. 없어요. 생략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문장을 보시면 주격으로 쓰였을 때 첫 번째 문장 This is the road. 이것은 길입니다. 그쵸? 근데 it leads to the park. 그거 이 길은요, 공원으로 이어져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앞문장에서 지칭하는 이 road가 뒷문장에서는 대명사 it으로 바뀌어져 있고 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사용하여 연결할 때 우리는 저 뒷문장에 있는 대명사 it을 생, 없애버릴 거야. 지워버리고 문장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주어 자리가 비었으니까. 자, 그래서 this is the road which 선행사가 지금 사람이 아닙니다. 그쵸? 그래서 which를 사용했어요. 당연히 that으로 바꿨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줄 거고 그리고 뒤에 있는 문장에 동사가 보이네요. 그쵸? 동사가 바로 오겠죠. 왜? 주어가 사라졌으니까. it이라고 대명사가 있던 저 주어가 사라졌으니까 우리는 이 뒷문장에서 주어 없이 동사로 바로 시작하는 게 주격 관계대명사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게 주격 관계대명사는 동사가 바로 와, 뒷문장에. 그러면 이 동사는 어디에 수일치를 시켜야 되느냐? 바로 선행사에 선행사와 그 절 안에 있는 동사를 수일치 시켜야 합니다.
One. Listen to the following and determine the correct answer to write in the
자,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항상 선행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확인해서 우리 관계대명사를 만드, 만나봐야겠죠? 그 다음에 목적격으로 관계대명사 which도 사용할 수 있어요. The fish was very big. I caught it yesterday. 엄청 큰 저기 물고기가 있었고요. 어제 물고기가 엄청 컸는데 그 큰 물고기를 내가 잡았네. 이 물고기 요거를 내가 잡았대. 그래서 뒷문장에서는 it으로 얘를 나타냈고요. 이 문장에서 it은 목적어 자리에 있습니다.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있죠. 그러면 내가 어제 잡은 그 물고기가 엄청 컸어. 자, 우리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지금 첫 번째 봤던 문장이랑 다르게 두 번째 문장에서는 지금 저 선행사로 쓸 수 있는 the fish가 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 문장 지금 내가 어, 지금 내가 밑줄을 긋고 있는 이 두 번째 문장 있지. 요거는 앞에 있는 the fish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절로 만들 문장이에요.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저 뒤에 있는 지금 파란색 부분에 있는 문장은 선행사 the fish를 꾸며줘야 된다고. 관계대명사 절은 선행사 뒤에 갈 거라고 무조건. 그러니까 저 문장 자체가 어디로 와야 되냐? fish 바로 뒷부분. 요 부분에 와야 됩니다. 요게 헷갈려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 한 번 더 확인할게요. 그래서 자, fish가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혹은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뒤에 지금 우리 뒷문장에서 저 파란색 부분에 있는 문장에서 목적어가 빠져 있어요. 그럼 주어 동사는 그대로 올 거란 말이야. 수일치가 중요하겠어, 안 하겠어? 당연히 수일치 상관 신경 안 쓰겠죠? 선행사가 뭐든 이미 그 문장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일치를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에 뭘 봐야 되냐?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을 거라는 거. 요거는 꼭 신경 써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지금 문장의 주어가 the fish란 말이죠. 그러면 원래 보통 주어 다음에 문장은 동사가 거의 바로 오는 편인데 근데 지금 이 문장에서는 which부터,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부터 그 다음에 yesterday까지가 앞에 있는 fish를 꾸며주기 위해서 주어랑 동사 사이에 삽입이 됐어요. 그러면 주어랑 동사가 기, 거리가 저 사이가 멀어진 만큼 이 동사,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어디 있는지 찾는 게 중요해. 여기 있다는 거 알아야 되고 그 둘의 수일치도 시켜야겠죠. 왜냐면 헷갈리면 문제가 잘 나오는 부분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선행사가 사람이랑 동물이 섞여 있을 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there is a girl and a dog. 소녀와 소, 강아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자, 근데 그들이 지금 걷고 있대요. 그러면 이 문장에서, 뒷문장에서 이 they를 우리가 없애야겠네. 얘가 대명사니까. 그러면 앞에서 저 they가 지칭하는 게 뭘까? 사람과 강아지 두 개가 섞여 있는 부분이죠. 우리 이럴 때는 사람이면은 선행사 who 쓰기로 서, 그 관계대명사 who 쓰기로 했고요. 사물이면 which를 쓰기로 했는데 둘이 섞여 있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둘 다 쓸 수 있는 게 있죠. 바로 that이죠. 사람이든 사물이든 상관없이 선행사가 무엇이든지 관계없이 쓸 수 있는 관계대명사 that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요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오, 잠깐만. 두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일단 that이랑 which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이 that은 여기서 말하는 that은 당연히 관계대명사. 자, 관계대명사 that은 무엇을 무엇을 대신할 수 있냐면 who, whom, 그다음에 which 이런 관계대명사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거의 모든 경우에 다 쓰이는 건데 보면은 이런 이런 요 who, whom, which도 다 that 대신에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that만 쓰이는 경우가 있을까? 그런 거 봐야겠죠? 첫 번째, that만 쓰이는 경우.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선행사가 사람과 사물이 섞여 있을 때. 요럴 때는 that을 써야 합니다. 꼭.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 다 선행사 얘기예요. 선행사가 all, 뭐 some 처럼 부정대명사로 되어 있을 때. 그 다음에 세 번째, 역시나 선행사가 뭐 only, 음, 유일한, very 같은 유일한, 유일할 때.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선행사가 최상급일 때. 최상급 명사일 때 우리는 보통 이 that을 쓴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 that은 정말 쓰임이 많기 때문에 우리 시험에서도 항상 여러 가지 쓰임이 있을 수 있다. 그걸 잘 구분해야 한다가 우리의 문제였죠. 그래서 that은 관계대명사로서도 두 가지 역할을 다 할 수 있었어. 주격의 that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의 that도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뭐가 된다? 생략 가능하다 는 것까지 체크하고요. 자, 그러면 이 that이 주어 자리에 온 that인지 목적어 자리에 온 that인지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That절이 있는 그 문장에 주어가 빠졌는지 목적어가 빠졌는지를 구분하면 되겠죠. They are looking for a person. 그들은, 자, 이제 동사 여기 있습니다. Looking for, 찾고 있는 중입니다. 한 사람을. 자, 이 사람이 목적어이면서 동시에 선행사가 됐어요. 그리고 이 that이 관계대명사로 앞에 있는 person을 꾸며주겠죠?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can speak, 말할 수 있는, French, 불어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래. 이 자리가 원래 주어가 있었어야 되는데 주어가 빠진 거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주관대네요. 그러면 주관대이면서 선행사가 사람인 뭘로도 바꿔 쓸 수 있다? Who로도 바꿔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he lost her necklace. 그녀는 잃어버렸습니다. 그녀의 목걸이를. 얘가 목적어면서 동시에 선행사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이 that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죠. 무슨 관계대명사일까? 보니까 she bought, 주어 있고 동사도 있어. 목적어 자리가 여기잖아. 근데 없죠. 그럼 얘는 목관대네. 그러면서 선행사가 사람이니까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목관대였다. 이렇게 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관계대명사 말고 대신 또 다른 것도 있죠. 다른 쓰임도 있어요. 그래서 요게 가장 문제가 많이 나오는 패턴입니다. 첫 번째, 접속사. 자, 관계대명사랑 접속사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아니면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접속사는 문장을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that은 접속사입니다. 그럼 문장이 완전해야겠죠. 그래서 앞뒤로 다 문장이 완벽할 거야. 자, 접속사 that 뒤에 주어, 동사 있고 부사구까지 있네요. 이건 일형식 문장의 완벽한 형태죠. 목적어가 필요 없는. 근데 지금 요렇게 두 개는 관계대명사로 쓰인 that인데 보니까 이 that 뒤에 앞에 있는 선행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없어. 주어가 빠졌어. 그리고 이 that 뒤에는 the book을 목, 어, 선행사로 하는 건데 주어랑 동사는 있는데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목적어가 빠져 있거나 주어가 빠져 있거나 하면은 관계대명사다. 그리고 지시대명사도 있습니다. 우리 지시대명사 저것 혹은 저라는 해석이 붙으면 지시대명사, 형용사로 쓰이죠. 그리고 여기에 우리 하나 더 최근에 배웠던 부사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렇게 라고 해석됩니다. 요거까지 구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십구 쪽에 문제 이 번 같이 보면서 방금 배웠던 밑줄친 관계대명사, 아, 밑줄친 that이 관계대명사인지 접속사인지 이거 구분하는 거 문제 같이 풀어볼 건데, 관계대명사면 이 that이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근데 접속사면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온다 고 했습니다. 그러면 that 뒤에 있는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를 보면 돼요. 일 번 that 뒤에 always는 부사니까 keep. 근데 work가 바로 왔네. 동사가. 뭐가 없어? 주어가 없어. 그럼 얘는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이 번에 that. 자, 얘는 주어도 왔고 동사도 왔고 목적어도 왔고 완벽한 문장이 온 것과 동시에 관계대명사면 여기에 뭐가 하나 더 조건이 추가될 거냐면 선행사 유무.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쵸? 접속사는 선행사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어. 그냥 선행사라는 말이 자체가 필요가 없어. 근데 얘는 지금 선행사는 명사인데 앞에 명사도 없어요. 그럼 얘는 무조건 접속사. 두 가지 조건을 다 접속사라고 보고 있네요. 그 다음에 삼 번. That 뒤에 봅시다. 주어 있고 동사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도 있어요. 그러면 접속사. 얘도 동사 보니까 앞에 그 다음에 사 번. That 뒤에 봤는데 주어 있고 동사 있어요. 그쵸? 그리고 everyday는 부사구니까 패스. 그리고 동사가 또 나오네, 얘는. 그럼 이 동사는 앞에 있는 커피 머신 이 주어에 대한 동사인 게 확인이 되겠죠. 그럼 이 that절 안에 지금 이렇게 대괄호 친 안에 들어가야 되는 목적어가 빠져 있어. 그럼 얘 관계대명사. 그리고 그 목적어가 앞에 있는 the coffee machine이면 문장이 완성되겠죠. 우리는 매일 커피 머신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오 번 볼게요. That 뒤에 주어 있고 동사 있어요. 그쵸? 그리고 목적어 있는데 우리 이 to see는 앞에 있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죠. 근데 이 to 부정사도 이 안에 준동사라고 해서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의 목적어도 필요하잖아. 무엇을 받는지. 이 see의 목적어가 빠져 있다고. 그럼 이 that절은 앞에 있는 the movie, the movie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가 될 거고요. The movie가 see 뒤에 이 자리에 딱 들어가게 되면 I want to see the movies 문장이 완성되죠. 그럼 얘는 더욱더 관계대명사였구나 <clears throat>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문제 풀어봤고요. 어, 다음 주까지 여러분이 풀어서 올려야 되는 부분이 바로 Student Book 십구 쪽부터 이십일 쪽 부분, 그 다음에 워크북 사 쪽, 오 쪽 부분입니다. 지난 수요일에 내줬던 숙제랑 같이 요거 두 개 채점하는 영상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